오늘 같이 진행할 airdrop 작업은 바이낸스 월렛에서 진행하는 청약입니다. 바이낸스 월렛 청약은 지금까지 세 번 진행했고 이번이 네 번째로 매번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일정 비엔비를 예치해두면 최소 오만 원에서 최대 이십만 원 이상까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개꿀 airdrop 작업입니다. 바로 직전 진행했던 청약의 경우도 매도하지 않고 holding하고 있는데 가격이 올라서 현재 가치는 하나 약 이십만 원 정도입니다. 정말 간단한 작업이니까 이번 영상 보시고 네 번째 청약 포함해서 앞으로 진행하는 청약들도 동일한 방식으로 꾸준히 참여하시면서 수익 받아가시면 됩니다. 먼저 바이낸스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바이낸스 거래소 계정이 필요하고 계정을 생성해 줍니다. 바이낸스 월렛은 모바일에서 진행하셔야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앱 우측 하단에 에셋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상단에 wallet을 클릭해 줍니다. 바이낸스 월렛이 처음이신 분들은 클릭하시고 wallet을 먼저 생성해 주셔야 합니다. 바이낸스 월렛 청약에 참여하기 위해선 비엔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비엔비를 활용하시거나 매수를 해주셔야 합니다. 저같이 비엔비 holder이신 분들은 가지고 있는 비엔비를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 Receive를 클릭하시고 Withdraw from Binance Exchange를 클릭해 줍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 보유한 비엔비가 목록에 보이는데 선택하시고 웹쓰리 월렛으로 전송해 줍니다. holder가 아니신 분들은 trade에서 비엔비를 구매해 주시고요. 청약 최대 참여 수량은 삼 비엔비고 삼 비엔비 내에서 원하는 수량을 구매해 줍니다. 청약을 진행하는 몇 시간 동안 하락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현물을 구매한 수량만큼 선물에서 같은 가격으로 숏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상승이나 하락분을 상쇄시키면서 오롯이 청약을 통한 수익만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wallet으로 돌아오셔서 중앙의 팬케이크 스왑 배너에서 Explore Now를 클릭합니다. 아직 청약 시작 전이라 활성화가 되지 않았는데 일곱 시에 deposit 버튼이 활성화되고 비엔비를 예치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청약은 한 시간만 진행하기 때문에 한 시간 이후 출금을 하시면 파티클 토큰과 비엔비가 자동으로 지갑으로 들어오고 원하는 가격에 판매하시면 됩니다. 이전 세 번의 청약의 경우 holding하고 계시면 전부 가격이 올랐었는데 이 점 참고하셔서 매도 타이밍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꿀 telegram 오시면 다양한 정보들 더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고 airdrop 이벤트도 많이 있으니까 아직 참여 전이신 분들은 설명란 링크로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시면서 airdrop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